재물운 올리는 실전 비방 딱 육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. 사주에 맞는 색방향 활용. 내 사주에 부족한 오행 보완이 핵심. 수가 부족하면 검정색과 북쪽 방향을 활용하세요. 지갑 새로 바꾸기. 지갑은 재물의 집. 자주 쓰는 색 말고 사주에 맞는 색이 효과 최고입니다. 동전 비방으로는 하얀색 작은 항아리에 오백 원 세 개에서 다섯 개를 넣고 현관에 두면 좋습니다. 현관이 서쪽이면 좋고 아니면 서쪽 방에 놔둬도 금기운이 들어와요. 새벽 기도. 매일 새벽 다섯 시에서 일곱 시 동쪽 창 열고 복 들어오길 기도 삼 일만 해보세요. 매달 칠 일과 십칠 일과 이십칠 일 현금 쓰기 해보세요. 그날엔 작은 기부나 선물하면 돈의 흐름이 열립니다. 복을 부르는 음식도 있습니다. 흑임자, 콩, 미역, 고구마, 몸, 속 재물에너지 충전, 말 습관 바꾸기. 나 잘 될 거야. 이건 기회야. 이 말이 진짜 복을 부릅니다. 소름사주 구독하고 당신의 재물운도 열어보세요.